수입 국산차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E클래스는 전 세계적으로 프리미엄 세단의 기준으로 자리 잡은 모델인데요. 우리나라 수입차 시장에서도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도 벤츠 이백 아방가르드 트림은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그리고 경제성까지 두루 갖춘 대표적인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경우 많은 분들이 비즈니스용 또는 가족용 세단으로 선호하고 있는데요. 합리적인 가격과 고급스러운 이미지 덕분에 꾸준히 선택받고 있습니다. 특히 처음 수입차를 고민하는 분들께서 가장 많이 살펴보는 모델이 바로 이 차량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벤츠 이백 아방가르드 트림은 단순한 수입차를 넘어 삼각별 브랜드의 가치, 편안한 주행 감성, 정제된 실내 구성, 그리고 꾸준한 인기를 기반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럼 벤츠 이백 아방가르드 트림 리스 견적 어떤지 살펴볼까요? 이월달 벤츠 이백 아방가르드 트림 리스 가격을 보시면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칠십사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럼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하겠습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